빗나간 인식을 조금 개선하려고 저 스스로도 노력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조금 영향력을 미쳤으면 해서 저는 이제 실천을 많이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조금 그분들께서 나올 수 있게끔 조금 많은 어, 모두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 네, 그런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우리는 모두 각자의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. 때로는 그 짐이 너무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죠. 그럴 때 누군가의 따뜻한 손길이 큰 위로가 됩니다. 오늘도 이 사람들은 묵직한 짐을 덜어내며 세상을 조금 더 가볍게 만듭니다.
이야기 하셨거든요. 저는 진짜 여기서 좀 벗어나고 싶습니다. 라고 하시는 분들이 한 세 분 정도 있었어요.
그 손을 잡아주시는 거잖아요.
근데 이게 또 어떻게 보면 또 고민이죠. 오히려 마음의 어떤 상처를 더 키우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또 들 때도 있어요. 청소라는 것이 자조기술임에도 불구하고 경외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. 그런 면에서 청소교육이 필요하지 않을까.
이렇게 밤새 사시는 경우도 엄청 많으신가 봐요.
어, 밤새서 많이 하죠.
지금 시간이 2시 반 정도 됐습니다.
몇 시에요?
대표님 앞으로 향후 한 5년, 10년 목표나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?
캐모 방송에서는 청소하면 제 이름이 생각나게끔 하고 싶다라고 말한 기억이 있어요. 청소라는 게 사실 그렇잖아요. 쾌적한 공간은 좋았는데 청소를 싫어하는 사람은 많아요. 왜냐하면 청소가 일로 느껴지기 때문이거든요. 일로 느껴지는 순간 사실 우리 회사나 뭐 학교나 뭐 직장 나가서 하는 일과 별반 다를 게 없어지게 되거든요. 집에 가서 하는 청소는 취미이자 일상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좀 재밌고 즐겁게 청소를 할 수 있도록 열어드리고 싶다는 것이 제 꿈이고 목표입니다. 나 믿고 맡겨줘서 고마워요.
네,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.
파이팅! 어, 제발 한 번에 많이 하려고 하면 청소 안 해버려요, 진짜. 그러니까 나눠서 항상 그렇죠.